예, 안녕하세요. 이변은 있다 이동현 변호사입니다. 예, 오늘은 형사변호사가 알려주는 반성문 작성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의 주제를 선택하게 된 이유는 이거 반성문 관련해 가지고 굉장히 문의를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반성문 어떻게 작성해야 되나요, 변호사님? 반성문 샘플이 있나요? 이렇게 문의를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거에 대해서 간략하게나마 답변을 드리고자 오늘의 주제를 선택해 보았습니다. 우선 들어가기 앞서 반성문이 뭔지 보게 되면, 반성문은 사전적 의미로 자신의 잘못된 행동이나 자신의 부족함을 뉘우치며 쓰는 문서로 정의되는데, 일반적으로 형사사건에서 죄를 저지른 피의자 내지 피고인이 자신의 죄를 반성하는 내용을 담은 서류를 말합니다. 반성문은 자신이 저지른 죄에 대해서 속죄하는 마음을 글로 표현한 것인 한편, 양형에 반영되는 양형자료입니다. 양형자료이기 때문에 한 번에 많은 양을 작성하기보다는 주제를 나눠가지고 꾸준하게 여러 번 작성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면 이제 오늘의 주제인 형사변호사가 알려주는 반성문 작성 방법, 이렇게 한번 보게 되면, 반성문을 작성하기 위해서는 우선은 첫 번째, 혐의를 인정하는 내용. 이거 순서대로 좀 이렇게 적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혐의를 인정하는 내용, 그 다음에 두 번째, 죄를 저지르게 된 동기, 세 번째, 피해자에게 사죄하는 마음, 네 번째, 재범을 방지하기 위한 노력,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엄중한 처벌로 인해 발생되는 불이익, 이런 내용들을 포함하여 이를 한 번에 한 장의 문서에 작성하기보다는 주제별로 나눠가지고 A4 용지 한두 장 정도로 여러 차례 작성해서 수사기관 혹은 법원에 제출하는 것이 사건을 진행하는데 유리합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하나 보게 되면 혐의를 인정하는 내용, 요거부터 보게 되겠습니다. 반성문은 자신의 죄를 뉘우치는 내용으로 작성하는 것이므로 자신이 어떤 잘못을 했는지에 대해서 언급을 해야 됩니다. 그냥 죄송합니다 이렇게 하는 것보다, 제가 어떤 어떤 잘못을 해서 그거에 대해서 정말 죄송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랑 느낌이 다르죠. 그렇기 때문에 혐의를 인정하는 내용 정확하게 짚고 딱 그거에 대해서 반성하고 있다는 거 정확하게 그 반성문에 언급해야 됩니다. 그다음 두 번째, 죄를 저지르게 된 동기. 죄를 저지르게 된 동기를 작성하라고 하면 보통 사건에 대해서 변명을 하는 내용을 쓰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이 내용은 변명을 작성하라는 게 아니라 그 사건에 이르게 된 경위, 그 사건에 그 당시에 어떤 심정으로 범행을 하게 됐는지, 그 다음에 어떻게 잘못 판단하게 됐는지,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정말 잘못됐다고 생각하고 있는지, 그런 거를 적으라는 겁니다. 그런 거를 적으라는 거지 제가 변명을 적으라는 말 절대 안 합니다. 그래서 뭐 보통은 뭐 가령 예를 들면 뭐 음주운전을 하게 됐다. 음주운전을 하게 됐으면 뭐 이제 뭐 다음날 차를 사용했기 때문에 제가 뭐 대리를 불렀어야 돼 함에도 불구하고 뭐 잘못된 판단으로 해서 우발적으로 운전을 하게 됐다. 뭐 운전을 하게 되는데 키로수는 뭐 많이 운전한 건 아니고 몇 킬로 정도 운전을 했다. 뭐 요 정도 언급하라는 거지. 저는 뭐 어쩔 수 없이 뭐 음주운전을 하게 됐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하면서 이제 뭐 변명을 하는 거는 제가 그렇게는 말씀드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뭐 요런 거 작성할 때 좀 변호사님들이 좀 도움을 주면은 좋습니다. 요런 거 작성할 때, 왜냐면은 일반인들 입장에서는 저지르게 된 동기를 작성하라고 하면 보통은 변명을 다 적어 오십니다. 변명을 적어 오시는데, 그런 변명을 적어 오시는 게 아니라, 제가 다시 한번 언급드리지만 이거 왜냐면 이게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기 때문입니다. 당시 어떤 심정으로 범행에 이르게 되었는지, 뭐 우발적으로 이루어졌는지, 뭐 그런 것들, 그 다음에 잘못된 판단을 하게 된 경위, 뭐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다음날 차를 사용해야 되는데 제가 대리를 불러야 됩니다. 대리가 안 불러지자 잘못 판단하고 좀 운전을 하게 됐다. 뭐 이런 거는 당연히 경위가 될 수 있겠죠. 그런 거는 느낌은 변명하는 거 전혀 변명하는 느낌은 안 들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해야 되고, 그런 거에 대해서는 이제 변호사님 도움 받아가지고 좀 작성하는 게 좋겠죠. 계속해서 보게 되면 피해자에게 사죄하는 마음, 당연히 반성문이니까 반성문은 뭐겠어요? 자신의 잘못된 것을 반성하는 거를 적는 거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피해자한테 사과하는 마음 당연히 들어가야 되겠죠. 근데 피해자한테 형식적인 사죄가 아닌 진심 어린 사죄가 될 수 있도록 진심을 담아서 좀 작성을 해야 됩니다. 그냥 단순히 피해자한테 죄송합니다 이런 게 아니라 당시 피해자 입장에서 생각해보고 피해자가 당시 느꼈을 심정 등에 대해서 진심으로 사죄드리는 내용. 당시 피해자분께서 어떤 어떤 공포심과 어떤 어떤 두려움을 느꼈을 것이라고 생각되는데 제가 그거를 생각지 못하고 뭐 범죄를 저지르게 되었습니다. 죄송합니다. 당시 피해자가 어떻게 뭐 어떤 심정으로 어떻게 대응한 거에 대해서 제가 그거를 무시하고 그냥 뭐 내 맘대로 행동한 것에 대해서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피해자의 입장에서 피해자의 입장을 좀 공감하는 취지로 얘기를 해주시면서 그거에 대해서 자신의 잘못을 이렇게 좀 정확하게 언급하는 그런 것이 꼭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보게 되면 재범 방지하기 위한 노력. 재범 방지하기 노력, 이거는 되게 중요한 내용입니다. 이것도 되게 중요한 내용인데, 보시면 재범 방지하기 위한 노력을 작성할 때 그냥 작성합니다. 아, 저는 다시는 죄를 저지르지 않겠습니다. 저는 다시는 죄를 저지르지 않겠습니다. 이런 거는 솔직히 말하면 크게 물론 이제 반영은 될 수 있겠지만 그거를 솔직히 법조인 입장에서는 그렇게 믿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입증할 수 있는 뭐 정신과 진료 내역, 꾸준하게 정신과 진료를 받고, 꾸준하게 뭐 지속적으로 심리상담센터 방문하고, 그 다음에 만약에 가령 뭐 성범죄를 저질렀다 그러면 성범죄 관련해가지고 교육을 이수하거나, 음주운전 관련해가지고 범죄를 저질렀다 그러면 음주운전 관련 교육 이수를 하거나, 이런 저지른 범죄와 관련된 교육을 이수하는 거, 그 다음에 이수증 등 이런 객관적인 자료를 바탕으로 해가지고 재범을 방지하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다는 점을 어필해야지 되는 겁니다. 이거 그냥 재범을 방지하기 위해서 다시는 재범을 저지르지 않겠습니다. 요 한마디로 되는 게 아닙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엄중한 처벌로 인해 발생되는 불이익을 언급해야 됩니다. 엄중한 처벌을 받게 되면은 뭐 직업을 잃게 되거나, 뭐 가령 이제 공무원들 같은 경우 성범죄로 100만 원 이상의 뭐 벌금형이 선고되면은 직업 잃게 되죠. 직업 잃게 되거나, 그 다음에 가족들의 뭐 경제적 생활이 어려워지는 거, 뭐 구속, 뭐 가령 이제 구속이 돼서 형을 살게 되거나 그러면 이제 가족들의 생활이 어려워진다는 거, 그런 것들을 좀 언급을 해서 언급을 해야 되는데, 그걸 또 이제 제가 여기 보면 완곡하게라는 단어를 썼습니다. 완곡하게라는 단어를 썼기 때문에, 왜냐하면 죄를 저질렀기 때문에 그에 대한 상응하는 처벌을 받는 것은 타당한 겁니다. 타당하는데 다만 이런 이런 사정이 있으니까 이런 거를 좀 반영해 주세요, 판사님 라고 완곡하게 해야지, 아, 저는 직장에 잘리니까 반드시 이렇게 해주세요, 이런 거는 타당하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좀 말씀드리고자 하는 건 뭐냐면, 요 내용들 다 순서대로 하나하나 넣어가지고 반성문을 작성할 때는 요 내용들 순서대로 이렇게 작성하시는 건 좋고, 그 다음에 일반인들 입장에서는 작성을 하다 보면 마음은 그게 아닌데 좀 반성문이 잘못 작성되거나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변호사님 도움 받아가지고, 좀 변호사님들 같은 경우 이제 뭐 양형 관련해 가지고 이제 의견서를 제출하긴 합니다. 의견서를 제출하지만 이 변호사님들이 작성하는 거 외에도 이 말 그대로 형사 피의자나 피고인이 작성하는 반성문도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것도 이제 변호사님의 도움을 받아서 좀 작성 한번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오늘의 주제를 정리하자면, 범죄를 저지르게 된 경우 혐의를 모두 인정하더라도 어떻게 대응하냐에 따라서 결과가 확연하게 달라집니다. 이거는 뭐 제가 뭐 이거는 진짜 얼마나 강조해도 몇 번을 강조해도 이거는 이렇게 진짜 결과 달라집니다. 혐의를 인정한 일반인들 입장에서는 혐의 인정하는데 뭐 비슷하게 나오겠지라고 하지만 혐의를 인정하더라도 대응하는 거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특히나 좀 오해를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반성문은 그냥 한 번만 작성하면 되지. 그리고 뭐 일부 변호사님들도 뭐 반성문 그냥 뭐 여러 번 작성할 필요 있나요? 한 번만 작성하면 되지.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전혀 다릅니다. 반성문 같은 경우는 주기적으로 꾸준하게 작성하는 거 양형이 굉장히 중요하게 반영됩니다. 제가 이거를 왜 중요하게 말씀드리냐면 제가 직접 사건을 진행해서 제가 직접 좋은 결과를 도출해냈기 때문입니다. 뭐 가령 벌금형이나 말 그대로 뭐 집행유예가 나와야 되는데 선고유예를 받은 것도 있고, 반성문을 꾸준하게 작성해서, 그리고 이제 말 그대로 뭐 집행유예가 나와야 되는데 꾸준하게 반성문 작성해서 벌금형 나오거나, 아니면 벌금형이 나와야 되는데 벌금형이 집행유예가 나오거나, 이런 경우를 저는 직접 제가 사건을 진행하면서 저희 클라이언트 분들과 직접 그런 결과를 도출해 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 생각보다 굉장히 중요하다고 해서 제가 이거 되게 강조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거 잘 알아두셨으면 좋겠고, 특히 꾸준하게 반성문을 작성하고 지속적으로 정신과 진료를 받는 등 반성하고 재범을 방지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다는 점을 어필해야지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말씀드리지만 반성문 뭐 형사사건에 휘말려 가지고 우선은 혐의를 인정하는 경우 좀 뭐 간단한 사건이 있을 수 있습니다. 간단한 사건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뭐 가령 폭행 사건이나 뭐 이런 것들은 뭐 간단하게 뭐 상해나 이런 게 아니니까 간단한 사건들은 솔직히 말씀드리면 혼자 진행하면서 반성문 이런 이런 내용들 넣어가지고 이렇게 뭐 좀 뭐 될 수 있으면은 이제 피해자랑 합의가 좀 잘 되게 하거나 아니면 이제 합의가 안 되더라도 이렇게 반성문 꾸준하게 작성하는 것이 좋고, 그 다음에 뭐 성범죄나 제가 말씀드린 성범죄, 그 다음에 이제 뭐 마약범죄는 요거 이제 작성하는 거랑 좀 다른데, 그 다음에 뭐 교통사고 사건 관련된 범죄, 이런 것들을 할 때는 변호사님 도움을 받아가지고 혐의 인정하더라도 변호사님 도움 받아가지고 진행하는 것이 굉장히 유리하고, 반성문을 작성할 때도 우선은 변호사님 도움 받아가지고 어떤 내용을 쫙 작성해보고 변호사님한테 한번 보내드리고, 변호사님이 그거를 좀 이렇게 어필할 부분 어필하고 뺄 부분 빼고, 그렇게 좀 수정한 반성문을 좀 자필로 작성해 가지고 제출하면 사건을 진행하는데 좀 더 유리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 반성문은 한 번에 많은 내용을 작성하는 것이 아닙니다. 한 번에 많은 내용을 작성하는 것이 아니라 꾸준하게 여러 번 작성하는 거고, 꾸준하게 여러 번 작성하기 위해서는 제가 말씀드리지만 저는 이제 제 클라이언트 분들한테 주제를 좀 나눠서 작성하라고 말씀드립니다. 즉 주제를 나누라는 게 무슨 말이냐면, 지금 잠깐 위로 올라가 보면 요런 내용들 있죠. 요런 내용들을 이제 작성할 때 한 번씩 작성하는 겁니다. 뭐 처음 이제 반성문을 제출할 때는 혐의를 인정하는 내용, 그리고 이제 사죄하는 내용. 두 번째 내용을 저지를 때는 이 범죄를 저지르게 된 동기, 그 다음에 세 번째는 피해자한테 사죄하는 마음을 진심을 담아가지고 썼고, 네 번째는 제가 재범을 방지하기 위해서 어떻게 어떻게 하고 있다는 거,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엄중한 처벌에 대해 불이익이 이렇게 이렇게 발생하니까 좀 선처를 부탁드린다는 거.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런 주제를 하나하나 나눠가지고 이 내용을 다 한 방에 쓰라고는 저는 그렇게 말씀 안 드리고, 이 내용을 하나하나 한 번 제출할 때 한 주제씩 해가지고 이것만 해도 보통 5개 정도 나오겠죠. 이 외에도 여러 번 뭐 내가 어떻게 살아왔다, 열심히 살아왔는데 이번에 실수를 해가지고 범죄를 저지르게 됐는데 이제는 뭐 다신 그런 일 없을 거다, 뭐 이런 식으로 하면서 살아온 내용도 좀 적거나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여러 번 작성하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그게 사건에 굉장히 유리하게 작용합니다. 예, 뭐 오늘의 주제는 여기까지 마치겠고, 예, 저는 이변은 있다의 이동현 변호사였습니다. 예, 감사합니다.